행복한낚시.
안녕하세요. 행복한낚시의 물사랑입니다. 아, 정말 이 오랜만에 행낚 영상을 제작을 하는데요. 어, 이 영상을 항상 지켜봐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던, 어, 신뢰해 주시던 분들께 그동안 오랜 공백에 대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지금 음, 이 봄 낚시의 절정기에 이르러 있습니다. 어, 지역에 따라서 중부지방 같은 곳은 이미 배수가 심각한 지경이다. 중부지방에서 배수를 피해서 더듬어 더듬어 내려가지고 어, 문경까지 내려오신 분도 있더군요. 어, 근데 여기 대구를 중심으로 한 경남북 지역은 아직까지는 배수를 하는가 하는 정도로 어, 조용합니다. 아, 그리고 또 어, 아마 오월 말경이면은 이 배수가 시작이 될 것이고요. 어, 그리고 또 어, 양파라든가 어, 마늘이라든가 감자, 보리 이모작하는 지역은 유월 십오일 정도는 되어야 배수가 시작된다. 그래서 배수를 얼마든지 피할 곳이 많습니다. 지금은 음, 외지에 계시는 분들, 지금은 대구 경북권으로 원정 출조를 오셔도 좋겠다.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 거기다가 오늘 날씨마저도 대단히 좋습니다. 이 좋은 시기에 제가 찾아온 곳은요, 어, 정말 두 뼘짜리 사고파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아, 수면이 길다랗죠. 좌우로 이렇게 제 전방에 길다랗게 수면이 형성되어 있는데 강입니다. 강 포인트인데요. 강 포인트인데 이 연안의 어떤 이 형성된 지형을 보면은, 이 어떤 지형 지물들을 보면은 잘 찌들은 저수지와 같은 그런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폭이 제법 넓은 이 강, 하천이죠. 사대강이 아닙니다. 하천 사대강의 지류에 해당하겠죠. 어, 이 하천의 양안 어, 물버들이며 어, 또 창포, 그리고 부들 갈대, 심지어 수면에 지금 어리연까지 아주 더할 나위 없이 멋진 그림을 형성하고 있다. 그리고 이 민물 모든 이 어자원이 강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강이 바로 이 어자원의 발생지이고 이 보고입니다. 그곳에 직접 이렇게 찌를 세울 수 있다. 그냥 이 무궁무진한 어자원 속에 찌를 투입하는 것입니다. 이 강낚시 해보면요, 어, 편성을 하면서 항상 생각하는 것이, 야, 그저 뭐 어, 오늘 볼까 정도가 아니고 월척 칠십, 팔십 마리 <laughs> 사자, 두 자릿수 사자, 뭐 이런 정도 되는 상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왕왕 그런 말이 안 되는 상황이 실제로 나타나기도 하는 것이 바로 이 강낚시인데요. 제가 오늘 이 좋은 시기를 맞아 가지고 이 고기 욕심을 엄청나게 품고 이 강 포인트를 찾게 됐습니다. 너무도 좋은 자리들, 정말 이거 뭐 수백 명이 앉아도 될 자리들이 널려 있는데요. 문제는 이, 이 늪지입니다. 습지입니다. 습지. 물가에까지 다가갈 수가 없습니다. 한없이 빠져드는 그런 늪지이기 때문에 멋진 그림에 다가갈 수가 없습니다. 이 풀밭 밑으로 늪지가 돼 가지고요, 사람이 발을 딛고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음, 저 좌전방 갈대와 부들, 그리고 줄, 어리연, 이것이 멋지게 형성된 저 지점에다가 무기를 두고 나왔는데요. 카메라가 따라 들어가기 상당히 곤란할 정도로 이 바닥 디딜 자리를 겨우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저 자리에서 오늘 낚시를 할 것인데요. 카메라는 이 지금 후미에서 여기 줌을 당겨서 아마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리에 다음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이 약 칠십 정도, 칠십, 팔십 정도, 환상적인 수심이죠. 칠십, 팔십 정도 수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큰 편차가 없을 겁니다. 대체로 이 앞쪽, 이 수초대 전체가 칠십, 팔십 센티미터 정도의 수심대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보면은 맞겠고요. 이쪽은 창포입니다. 창포. 그리고 이 안쪽은 또 부들입니다. 안쪽은 부들이고 창포와 부들이 같이 어우러졌고, 중앙부의 저 풀은 줄풀입니다. 강계가 다 그러하지만은 이 강에도 블루길 배스 천지입니다. 블루길과 배스가 천지인데요. 그런데 지금 오월입니다. 오월이 되면요, 블루길 배스트가 멋진 기회를 맞게 된다. 오월에는 블루길 배스가 조용히 있어 주느냐, 그런 게 아니고요. 붕어의 활성도가 극한까지 올라간다. 블루길 배스가 있는데도 붕어가 왕성하게 굉장히 적극적인 먹이 활동을 한다, 그런 뜻입니다. 블루길 배스터에서 이맘때 시기를 제대로 맞춰버리면요, 한 자리에서 입질 십 회 이상입니다. 하루 낚시에 열 차례 이상의 입질을 보게 됩니다. 자, 왼쪽 이 자리 일 번 자리입니다. 이 수풀, 이 수풀 뒤에 뭐겠습니까? 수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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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붕어가 접근할 수 있는 충분한 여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 구석자리 놓칠 수가 없는 일 번 자리가 되겠습니다.
사 번은 줄 사이인데요. 어차피 줄 쪽인데 조금 안으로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줄 사이사이로 어리연이 자리를 잡고 있는 곳입니다. 마름도 이제 벌써 수면 위에 자리를 잡기 시작했는데요. 오 번 자리 어리연 사이인데요. 바닥을 한번 좀 확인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 아마 오, 돌입니다. 아, 정말 반가운 소리인데요. 아, 웬 돌이 있을까? 상류에서 떠내려온 돌들이 아마 이 바닥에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 모양인데요. 그 돌과 돌 사이에 이렇게 어, 퇴적된 흙들이, 퇴적 흙들이 뻘을 이루고 있는, 뻘밭에 돌이 놓여져 있는 그런 지형입니다. 여기가. 아, 이건 뭐 안전자리에서, 안전자리에서 구멍까지 사이에 있는 이 키 높은 정수수초들, 이 수초들 수면 높이로 잘라줘야 됩니다. 그래야 채비를 투척할 수가 있죠. 그리고 밤에 또 지금 서서 움직이지만 밤에 앉아서 찌를, 케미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앉은 자리에서 케미가 보여야 되겠죠. 그 정도 최소한의 공간을 확보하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찌가 설 구멍자리입니다. 됐습니다. 이제 작업은 다 됐고요. 대를 하나하나 넣으면서 바닥을 확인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편성을 모두 끝냈습니다. 주로 짧은 데 위주로 편성을 했는데요. 어, 어느 지점 하나 일 등 자리가 아닌 곳이 없습니다. 왼쪽 일 번 지점 이십 대인데요. 어, 부들 사이에 아주 전형적인 부들밭 공략 방식으로 저렇게 찌를 세웠고요. 어, 그리고 이 번 자리는 십팔 대입니다. 십팔 대. 어, 수심은 지금 왼쪽이 오십, 이 번이 한 육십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어, 삼 번 자리, 삼 번은 부들 조금 더 멀리 이사 대인데요. 어, 부들 줄기가 잘 에워싸고 있는 곳, 저기에 삼 번 찌가 서 있고요. 어, 일, 이, 삼 번이 비슷하죠. 그리고 사 번부터 또 환경이 바뀌는데요. 사 번은 중앙부로 훨씬 더 들어가 있고, 또 줄 사이에 줄 사이에 어리연이 지금 깔려 있는 것을 어리연을 헤집고 밀어 넣었습니다. 사 번이 이륙대, 그리고 바닥은 완전 돌바닥입니다. 큰 돌들이 흩어져 있는 바닥입니다. 그리고 오 번 자리는 줄이 끝난 자리, 줄풀이 끝나는 지점인데요. 저곳 역시도 바닥은 돌입니다. 아주 어느 곳 하나 일 등 자리가 아닌 지점들이 없다. 최고의 지점들을 짓고 있다. 그 다음에 육, 칠, 팔, 육, 칠 번은 어리연 사이에 구멍을 냈습니다. 저곳 역시도 바닥은 돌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육, 칠 번 어리연 사이에 저렇게 구멍을 내고 있고, 마지막 팔 번, 지금 카메라에서 안 잡히는 곳인데요. 마지막 팔 번은 음, 이 가까운 곳, 이 줄풀과 이 창포, 그리고 바닥엔 어리연이 자라있는 곳, 그렇게 총 여덟 대를 편성했습니다. 어, 이곳은 블루길이 돈만 합니다. 해창만 블루길만 합니다. 엄청나게 블루길이 큰 곳인데요. 물론 배스도 만만치 않습니다. 블루길과 배스가 있는 곳인데 어, 입질이 흔한 곳은 아닙니다. 대신에 입질을 받으면은 아홉 시 이하는 구경하기가 어렵다. 어, 그러면 얼마까지 나올 것인가? 그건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아주 멋진 곳, 잔입질을 얻고 입질을 받았다 하면 정말 멋진 곳, 그런 곳, 사구파를 볼 수 있는 곳. 이 그림을 보십시오. 강낚시라서 재미없다. 강낚시는 어떻다. 나는 강낚시 나네. 이게 강입니까? 저수지 낚시 하시는 분들 이런 그림 잘 있습니까? 어디? 이런 그림에 이런 수, 이 수십에 더군다나 바닥에 덩어리 큰 돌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자원은 무궁무진합니다. 이보다 더 뭘 바라겠습니까? 저수지다 강이다. 그걸 왜 구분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음, 뭐 그건 여러분들 취향이고요. 저는 음, 강과 저수지를 가리지 않습니다. 여기는 강 포인트이고 어, 사구파를 볼 수 있는 곳, 그리고 그림은 어느 곳 하나 아, 찌 서 있는 여덟 개의 찌가 어느 곳 하나 일 등 자리가 아닌 곳이 없을 만큼 최상의 그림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아, 입질을 보든 못 보든, 볼지 볼, 못, 입질을 볼지 못 볼지 모르겠는데요. 입질을 보든 못 보든 저는 오늘 밤 가장 음, 이 사구파를 기대하면서 가장 행복한 밤을 낚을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갖춘 곳, 그곳에 앉아 있습니다. 아, 이제 빨리 저녁 식사를 마치고요. 어, 지금부터 아마 입질을 기다려야 되는데 어, 사람부터 입질을 해야 되겠죠. 식사를 마치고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미끼를 떡밥을 쓰고 있습니다. 어분과 글루텐을 섞은 떡밥인데요. 에, 지금 음, 수온이 오르는 상태에서 어, 이 지렁이 미끼를 쓰는 것은 의미가 없겠습니다. 블루길이라든가 어, 배스, 그리고 또 어, 동자개, 이런 잡어만 불러드릴 뿐이죠. 음, 옥수수나 어, 혹은 이 글루텐류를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어, 옥수수가 쓰기에는 편하겠습니다만 옥수수보다는 그래도 어, 이 글루텐류, 어, 뭐 곡물성 떡밥, 떡밥이면 똑같습니다. 반드시 글루텐이라고 강조할 이유는 없고요. 어, 떡밥을 사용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어느 정도의 집어 효과를 기대하는 그런 의미도 있고, 어, 또, 음, 이 어떤 잡어의 성화를 피할 수 있는 그런 의미도 있고요. 어, 그래서 어, 글루텐 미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It happens every time. You've given me the sign. We start to get it on, but then you stop me. You know I've had it up to here. You need to be more clear. 'Cause you're the one.
어, 미끼를 다 넣었습니다. 이 글루텐과 어분을 섞은 떡밥 미끼를 넣었는데요. 음, 지금 이제 어둠이 아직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점점 케미빛이 더 선명해지는 그런 시간대인데요. 초저녁 이 시간대, 어떤 곳이든지 이 초저녁 시간대는 입질 확률이 높죠. 어, 그리고 지금은 특별히 입질 시간대다 하는 시간대가 없습니다. 전 시간대에 입질 확률이 살아있다. 어, 그렇게 보는 것이 맞겠고요. 이럴 때는 한 가지 방법이죠. 어, 꼬박 체력으로 밤을 새우던가 아니면은 어, 수면이 전해주는 어떤 어, 느낌의 소리, 그것을 받아가지고 어, 이 수면의 어떤 수면이 주는 말로 표현하기 힘든 그 느낌상 어, 지금은 입질이 없을 것이요, 어, 이런 어떤 수면이 그런 소리를 전할 때 잠시 쪽잠을 자는 것, 그게 맞을지 안 맞을지 그건 저도 모릅니다. <laughs> 어, 그리고 무조건 음, 집중하고 지켜야 되는 시간대가 있습니다. 아, 동틀 무렵부터 오전 시간대입니다. 그 시간대는 무조건 기다려야 됩니다. 입질이 가장 활발한 시간, 음, 어떠한 여하한 악조건 속에서도 입질을 볼 수 있는 시간대, 그래서 가장 확률이 높은 동틀 무렵부터 오전 시간대, 그 시간대에 집중을 해야 되고, 나머지 시간은 밤을 꼬박 새우든지 반드시 좋은 건 아닙니다만, 그렇지 않다면은 어느 시간대에 봐서 잠시 잠시 쪽잠을 자서 체력을 비축하는 것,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좋은 입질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침 시간대인데요. 가장 기대치가 높은 아침 피크타임입니다. 근데 어, 모처럼 음, 바람 한 점 없는 멋진 아침을 맞이하고 있는데 어, 입질이 없습니다. 지금 미동조차 없는데요. 간밤에 어, 한마디 정도 들다가 놓고 또 울렁울렁 하는 그런 동작들이 많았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는 상당히 입질이 바쁘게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뜻밖에도 지금 입질이 없습니다. 발 밑에 어, 찌가 선 자리는 어, 어떻게 어, 수초가 많아서 확인을 할 수가 없는데요. 발 밑에 물색은 상당히 맑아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글쎄요, 어, 물색이 맑아졌지만은 물색은 맑아졌지만 그렇다고 야간 추위가 심했던 것도 아니고 어, 입질이 없을 만한 어떤 사연을 어, 짚어낼 수가 없습니다. 음, 지금 일곱 시인데요. 어, 한참 바쁠 시간인데 입질이 없, 입질이 없습니다. 아, 해가 좀 나도록, 어, 해가 현재 이 해가 나고 있는데 햇빛이 좀 작용하도록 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분명히 어느 시간대인가 이 정도 호조건이라면 어느 시간대인가 입질이 몰려들 것이다, 그런 생각입니다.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철수 직전에 받아냈는데요. 자, <laughs> 대 하나를 접고 있다가 대 하나를 접고 있던 중에 받아냈습니다. 자, 이게 강붕어입니다. 아, 대단하죠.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laughs> 야, 이 마감 인사를 마치고요. 대 하나를 지금 접고 있었습니다. 접고 있는데 찌가 둥둥둥 떠올랐습니다. 야, 이거 인연인 것 같습니다. 인연이. 이, 이 붕어하고 저하고 인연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길이를 한번 재봐야 되겠죠. 삼십칠, 삼십칠, 삼십칠 센티미터 나오는데요. 아, 중형 붕어 한두 수 정도는, 중형 붕어 한두 수 정도는 쉽게 낚아야 정상이다. 아, 이 정도 호재가 충만한데, 아, 이런 붕어 한두 수를 낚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런 생각이었는데 입질이 없단 말입니다. 아, 물론 이 강에 대체로 이 어제 오늘 사이에 입질이 없다는데 그렇더라도 어, 승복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는데, 아, 이 철수 전에, 철수 직전에 이 받아냈습니다. 아, 우람하고 뭐 황금빛 또 큰 비늘 얼마나 좋습니까? 나무랄 데 없는 인물입니다. 아, 삼십칠 센티미터라 묵직합니다. 지금 받아내고 나니까 십 센티미터만 더 컸으면 하는 또 아쉬움이 남습니다. 야, 이거 철수를 하긴 해야 되는데 오늘 제가 이 철수를 해가지고 어, 이 호남권에 갈 볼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철수를 해야 되는데, 야, 이, 얘가 이 발목을 잡는데 큰일이 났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 철수길에, 어, 이 삼십칠이 한 마리 극적으로 나오는 바람에 이 마감 인사를, 마감 인사를 다시 드리게 되었습니다. 음, 모든 조건이 이 호재가 충만한데 입질이 없다. 호재가 충만한데 입질이 없다. 뭐 다음 사람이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겠습니까? 최대한 길게 기다려보는 거, 그거밖에 더 있겠습니까? 어, 이 행낚 영상에서 과거에도 이런 예가 많습니다. 음, 분명히 입질을 봐야 정상인데 현재까지 입질을 못 보고 있다. 그래서 아침에 뭔가 아쉬움을 가지고 앉아 있다가 극적으로 어, 받아내는 그런 영상들이 꽤나 있었던 걸로 저도 기억을 하는데요. 어, 아침 시간대 최대한 기다려 보십시오. 호재가 없다면 오늘 상황이 아니다 하면 일찍 대를 접어야 되겠죠. 그런데 호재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입질이 없다. 그렇다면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리면은 어, 분명히 답이 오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다. 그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어, 간만에 행낚 영상, 음, <laughs> 오늘 뭐 그림도 좋고 내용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극적으로 어, 이 붕어가 나와줘서 또 더욱 반가운 음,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 좋은 시기 안전조행하시고 사고 팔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